안녕. <clears throat> 오늘도 할 말이 없지만 방송을 켰다가 아닌 영상을 켰다. 영상을 왜 켰냐? 니 보고 싶어서. 니 보고 싶다고. 니 나 보고 싶었지. 니 누군지 아나. 니는 내 시청자. 시청자? 왜 반말 쓰냐고? 그럼 니도 반말 써라. 아, 죄송합니다는 아니고 죄송하다. 반말 써서 죄송하다. 미안하다. 그리 내가 보고 싶었나? 왜 내가 보고 싶을까? 난 네 남친도 아니고 네 여친도 아니야. 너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고. 근데 넌 나에 대해 좀 아나? 너도 모를걸? 나를 속속히 그 뭐더라 알려면 아주 그냥 비친 세상이 열릴 거야. 나는 나도 잘 몰라. 그러니까 너는 나를 아주 일부 요만큼 요만큼 알고 있을 거란 말이지. 이젠 그냥 할 말 없고 나 좋아하고 나 구독하고 좋아요 누르고 좋아요 눌러라. 응, 바이. 아, 그리고 지금 방구 껴가지고 냄새 개 오짐. 니도 맡을래? 아, 근데 내가 맡아도 독해가지고. 우리 소중한 분한테는 그거 뭐냐 이거 뿌려야지. 칙. 아, 스마일리. 아, 뒷광고 아니냐고? 나 광고 아직 안 들어와. 광고 들어오면 알려줄게. 흠. 광고 들어오잖아? 그러면 광고 바로 말해야지. 이거 광고예요. 이런 식으로 말하고 할게. 그럼 안녕? 잘 자. 꼬마 아가씨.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자라. 디비 자.